안녕하십니까. 왈가왈북 홍광철입니다. 여느 때보다도 활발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치르신 유권자분들과 당선인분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남한에 온 지 삼 년 반 정도밖에 안 되는 어, 태영호와 지성호가 국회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들이 그 당선에 대한 저희 입장을 밝히려고 합니다. 어, 태영호가 당선되자마자 어, 인터넷상에서는 어, 태영호를 당선시켜준 강남갑 유권자들을 이런 조롱하는 그런 글들도 예, 도배가 됐죠. 뭐 인민이 편한 세상, 뭐 간나아이 파크, 뭐 이민아이 파크, 뭐 푸르디오, 동무 센트러빌, 뭐 천리마 아파트, 역삼은 레미나이, 뭐 아오지 리버파크 등등 해서요. 그리고 또 뭐 태영호를 지지하던 이런 탈북자들도 이렇게 항의를 올렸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정성산이라는 유튜버가 태영호 당선을 뭐 혁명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정성산이 어떤 사람인지 대해서는 우리 왈가왈북에서 어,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정성산도 어, 강명도와 마찬가지로 삐라 날리는 그 박성학이 함께 뭐 일베야 아프지마 뭐 이런 종이 쪽지를 들고 어, 인증샷을 찍어서 무리를 일으킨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저기 어, 세월호 유가족들이 그 광화문, 광화문 단식투쟁 때 그때 그 또 일베들이 그 폭식투쟁을 에, 뒤에서 자금으로 운영한 것으로 해서 또 이름 날리기도 했죠. 그러고 보니까 뭐 태영호를 지지하는 이런 그 탈북자들은 다 뭐 일베와 관련이 있네요. <laughs> 미래통합당에서는 태영호 당선을 통해서 북한 고위급 간부들이 귀순을 유도하고 또 평화 번영을 위한 현 정권의 한반도 평화정책에 제동을 걸려는 목적으로 어, 태영호와 이 지성호를 국회의원으로 이게 그 당, 공천했고, 태영호를 또 당선이 가장 유력한, 당선이 가장 확실시되는 이런 강남갑 지역에 이렇게 공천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미래통합당이 공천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저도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미 전에도 그렇게 밝혔습니다. 여러 번. 어, 북에서 그 고위급이었다고 하는 이런 자들이 와야 에, 태양호나 이런 지성호처럼 또 그리고 이 탈북 유튜버들처럼 있지도 않는 그런 만들, 말들을 만들어내 가지고 민심을 어지럽히는 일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북에서 뭐 고위급 간부를 했다는 탈북자들을 또 우리 일반 탈북자들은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북에서, 북에서는 또 제일 앞장에 서서 당과 정권 유지를 위해서 초당적인 발언들을 해가면서 온갖 혜택들을 다 누리다가 범죄를 범해서 처벌받을 위기에 처하면 남한에 와서 또 자기에게 수많은 혜택을 안겨주었던 또 그, 그 북을 욕하면서 또다시 정부로부터 국가기관 취업 등 많은 혜택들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뭐 그들을 좋아하고 또 다른 탈북자들이 있기는 하죠. 그런 탈북자들은 그들에게 붙어서 이 떨어지는 돈 부스러기라도 얻어먹으려고, 예? 그렇게 노력하는 그런 가련한 인생들입니다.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북한이 싫다고 하지 않습니까? 북한을 또 인간 생지옥으로 묘사하면서 그 인간 생지옥을 유지하는데 한몫한 이런 자들을 지지할 수는 없는 겁니다. 통계를 보게 되면 탈북자들이 오십 퍼센트가 월 평균 수입이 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백오십만 원이면 우리 남한에서 최하층 생활을 하죠. 최저생계비. 그런 최, 최하층 생활을 북한 주민들에게 안겨주려고 북한 주민들이 귀순을 유도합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탈북자의 자살률은 일반 국민들이 세 배에 달합니다. 세 배. 또 우리 나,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자살률 일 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계에서 자살률 일 위는 대한민국인 것이 아니라 탈북자들입니다. 또 탈북자들이 범죄율도 일반 이런 국민들에 그 비해서 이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런 범죄자들 때문에 아무 죄도 없는, 아무 연관도 없는 이런 우리 탈북자들이, 일반 탈북자들이 우리 국민들이 눈총을 받고 이렇게 사는 이런 현실이 참 서글픕니다. 이런 현실을 보면서도 북한 주민들이 그 탈북을 유도하겠다고 합니다. 도대체 북한 주민들이 탈북을 유도해야 하는 이런 이유는 무엇입니까? 저희 머리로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탈북자 몇 명이 남한에 온다고 해서 북이 변하지 않습니다. 북에서 흔히 이런 말 하죠. 있어도 팔천만, 없어도 팔천만.
오히려 북은 탈북자들 속에 섞여서 들어오는 살인범, 성폭행범, 사기꾼, 불평불만자 이런 범죄자들을 남조선에서 맡아주어서 너무나 속 시원해야 할 겁니다. 대신 우리 남한에서는, 대한민국에서는 그들이 정착을 위해서 많은 사회적 비용들을 지출해야 합니다. 그 많은 사회적 비용들을 지출하면서 탈북을 유도, 유도하는 이유, 이게 저는 이해 안 됩니다. 뭐 흔히 말하는 뭐 북한 주민들을 뭐 인간 생지옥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한다고요? 그런 건 얼토당토하지 않은 말입니다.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에 입국한 탈북, 탈북자는 천사십이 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북에서 직접 오는 그런 탈북자들, 우리 탈북자들은 그런 사람들을 보고 직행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직행 탈북자들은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대부분이 중국에서 살다 오는 그런 분들이죠. 같은 시기에 대한민국에서 이민을, 해외로 이민을 간 사람은 육천이백칠십오 명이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살다가 해외로 이민을 가는 그런, 그런 분들도 대한민국이 싫어서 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민 가는 분들이 꼭 대한민국이 싫어서 가는 것이 아니듯이 북을 떠나오는 사람들도 모두가 북한 사회가 싫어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한 이 탈북 어르신은 이 남해 와서 먼저 정착해 살고 있는 딸이 있었거든요. 그 딸이 너무 오라고 해서 이 딸한테 왔습니다. 북에는 그 아들들도 있고 그 다음에 손주들도 있고요. 여기 와서 이 그 딸네 집에서 손주들을 돌보다가 끝내 그 스트레스 받고 딸네 집에서 나오셔서 지금은 혼자 사십니다. 그리고 자신을 오라고 한, 그리고 데려온 그 딸을 욕하고 계시고 있고 남한으로 온 것을 끊임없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비슷합니다. 어떤 때는 이런 말씀하신다. 우리 어머니가. 죽으면 남편 옆으로 가야 하는데 손녀들도 보고 싶은데, 우리 아버지 산소가 북에 있거든요. 고향에. 그런 말 들을 때마다 저는 어머니를 이 길로 모셔온 것이 그토록 죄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는 꼭 고향으로 돌아갈 날이 있을 거라고, 그리고 그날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겠다고 이렇게 어머니한테 말씀드리고 있죠.
저희 집사람도 함경남도 함흥이 고향입니다. 북에는 돌아가신 부모님들과 오빠의 산소가 있습니다. 다 고난행군 시기에 돌아가셨죠. 그런데 지금까지 남한에 와서 단 한 번도 찾아가 보지 못했습니다. 고향집을 이렇게 떠나온 그 후에, 그 후에 모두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늘 효도를 하지 못한 이 죄책감을 안고 이렇게 눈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 어떤 때면 이 꿈속에서 찾아온 이 부모 형제를 만나게 되면 저 하늘에서도 배고파서 찾아왔을 것 같아서 예, 밥 한 그릇, 정한수 한 그릇 떠놓고 돌아가신 영혼들을 위로합니다. 그리고 뭐 설날이나 청명, 추석 이런 명절 때도 꼭 제사상을 차려놓고 돌아가신 영혼들을 위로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고요. 이건 단지 우리 가정과 몇몇 탈북자들이 하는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고향을 떠나온 수많은 이런 탈북자, 이산가족들이 공통적으로 안고 있는 아픔입니다. 그런 아픔을 계시고, 안고 계시는 이런 분들이 동족대결을 부추기는 이런 자들과 장단을 맞추고 계십니다. 동족대결을 부추기는 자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서도 그들 편에 서서 장단을 맞추고 계시고 있는 거죠. 태영호와 지성호가 국회의원이 된다고 해서 우리 탈북자들, 이산가족들이 삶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태영호와 지성호가 국회의원이 되면 우리가 고향으로 돌아갈 날은 점점 더 멀어집니다. 반대로 저와 같이 평화와 번영의 길에 동참하시게 되면 고향으로 돌아갈 날을 앞당겨 올 수 있습니다. 전 우리 탈북민들도 마음 놓고 고향에 다녀오는 날, 그런 날을 만들려고 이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선거가 끝난 후에 저희 이 페이스북 친구로부터, 친구분으로부터 태영호로부터 고소를 당하면 어떻게 하실 거냐고, 고소당하지 않겠냐고 이렇게 걱정하는 내용이 이 메신저를 받았습니다. 저는 고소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고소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대답드렸습니다. 태영호나 지성호가 고소를 하게 되면 저런 말이야, 법정에서 대한민국 법원의 이름으로 북한과 영국 정부 그리고 영국 주재 북한 대사관 이게 사실확인서를 보내서 그들이 실제 북한에서 살아온 생활 그리고 영국에서 살아온 그 생활 이 등을 대한민국 법원의 이름으로 밝혀볼 생각입니다.
물론 많이 힘들겠죠. 많이 힘든 일이고 누구도 해보지 못한 일이지만 전혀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저는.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정의는 늘 진, 진실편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수화된 법원이라고 뭐 비난을 하고 계시긴 하지만 구속에서 저는 무죄를 받았습니다. 물론 장경욱, 박준영, 최희준, 김인숙, 신은경, 송춘일, 김자연 이런 변호사님들을 비롯한 많은 변호사님들이 노력이 없었다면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일이기도 했죠. 그러나 이제는 저도 남한 사회에 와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박준영 변호사님이 재심을 도우면서 거짓과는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를 또 배우기도 했습니다. 태영호와 지성호에 대한 이런 방송으로 인해서 예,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한다면 기꺼이 재판에 응하겠습니다. 그리고 법정에서 확실하게 그들이 북한 생활 그리고 영국에서의 생활을 까박혀볼 그런 생각입니다. 그때가 되면 새로운 우리 재판 역사를 쓰게 되겠죠. 늘 새로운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꼭 그렇게 할 겁니다. 바쁘신 일상 속에서도 저희 왈가왈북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과 후원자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